안녕하세요, A후라입니다. 10월 16일 00시 30분 그때쯤에 락스타 게임즈 트위터에 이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Strange Light Spotted over Paleto Bay. 자, 팔레토 베이 주변에서 딱 봐도 그냥 UFO로 보이는 이 사진이 딱 찍혀있는 이게 올라왔는데요. GTA 온라인 할로윈 이벤트로 이렇게 UFO가 뜬다고 해요. 자, 이거를 한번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 이게 이벤트 기간 동안 한정적인 시간 동안에만 이렇게 뜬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정확히 오후 4시 54분, 16일 4시 54분입니다. 이게 이벤트가 한 5시에서 6시, 5시 반에서 6시 반쯤에 바뀌기 때문에 좀 있으면 이제 2일차로 넘어갈 건데, 우선 1일차 이 팔레토베이 제가 있는 이 위치 여기쯤에서 뜬다고 하기 때문에 기다려서 한번 UFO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끝자락으로 가도록 할게요. 어? 잠깐만, 벌써 날짜가 바뀌었나? 어? 잠깐만, 떴는데요? 2일차로 바뀌었나 본데 위치가 바뀌었어. 아니 이게 왜 여기 있어? 잠깐만, 내가 위치를 잘못 잡았나? 아니야, 이거 바뀐 거 맞아요. 2일차로 바뀌었네요. 아, 1일차가 저 위치였는데 2일차가 이렇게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벌써 바뀌었네요. 2일차로 바뀐 거면은 다음 밤에 다시 한번 확인해보면 되는 거니까 48분 뒤에. 자, 그냥 쭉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싱글 플레이라던가 그런 데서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헬기라던가 비행기 시동이 막 꺼지고 그랬거든요, 엔진이. 어! 오씨, 오, 사라졌어. 아, 이 싱글이랑 똑같네. 야, 진짜 이런 거를 또 해놨습니다. 정확히 이 위치에서 지금 발견이 됐고요. 자, 이 섬에서 보던가 하면 될 것 같네. 아하. 그러면 또 기다렸다가 이 48분 뒤, 50분쯤 뒤에 다시 한번 이 UFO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거의 1시간쯤 지나고 나서 다시 오니까 이렇게 떠 있습니다. 세션도 지금 새로 바꿨고요. 이렇게 하니까 지금 새로 떠 있는데 시청자 한 분이 도와주러 오셨거든요. 여기 시설에 들어가 계십니다. 자, 이 시설에서 시설하면 생각나는 거 있죠? 오비탈 캐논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스나로 쭉 당겨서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거기서 보이긴 해요?
보인다.
거기서 보여요?
보입니다.
준비되면 바로 쏴주세요.
발사!
오! 와, 근데 멀쩡해. <laughs> 전혀 아무렇지도 않아. 아, 이렇게 오비탈로 쐈는데도 저 UFO는 멀쩡하고요. 가까이 가면은 저기 갑자기 천둥번개 치면서 사라지거든요. 높이 날아가지고 낙하산으로 한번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콘서트카 미사일? 그것도 해봐야겠는데? <laughs> 해볼 게 많은데? 자, 우선 이거부터 여기서 버리고 보관해주고, 자, 날아갑니다. 그냥, 아, 이거 낙하산 피는 게 낫겠죠? 죽을 것 같으니까. 자, 이쯤에서 피고 다가갑니다.
과연, 과연, 오, 천둥번개. 아! 아, 그냥 가까이 가니까 사라지네. 아, 이렇게 그냥 가까이 가니까 사라져 버리네요. 그러면은 또 <laughs> 50분 기다려가지고 이번에는 코사트카 미사일도 쏴보고 드론도 날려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코사트카 미사일 3발 준비했습니다. 한번 미사일이 날라왔을 때 과연 저 UFO는 어떻게 될지 한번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청자분들의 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발사해주세요. 오, 날라간다, 날라간다, 날라간다. 3발 날라간다. 안 보인다고? UFO가? 안 보여? 자, 지금 디스코드로 화면 공유해줬습니다. 보고 한번 다시 해주세요. 쭉 가봐, 쭉 가봐, 쭉 가봐. 오, 어? 어, 통과했는데? 어, 뭐야, 튕겨나간, 뭐야? 꺾은 거예요? 튕겨나간 거예요? 뭐예요? 오, 그냥 통과해. 아, 이 코사트카 미사일이 안 되네. 이거는 또, 야, 상상도 못했네요. 이 환영이야, 환영. 그러면은 우선 해변가까지 가가지고 이번엔 제 드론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드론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인벤토리 나노드론 작동! 에? 어라? <laughs> 왜 안 움직이냐 이거? <laughs> 왜 아무것도 안 되냐? 안전하지 않... 됐다, 됐다, 됐다. 다시 한번 나노드론 작동. 왜 이래? 테러바이트 불러서 테러바이트 그걸로 해봐야겠다. 자, 드론 이 형이 안 돼. 이상해. <laughs> 이 드론도 사용이 안 돼 지금. 뭐야? 뭐 되는 대로 우선 RPG라도 날려봅시다. <laughs> 닿긴 하나? 안다. 너무 멀어. <laughs> 쭉 날아가는데 못 가나 저기까지? 아, 안 닿네. 어벤져 캐논? 그러면은 한 분은 어벤져 소환해가지고 공중에서 띄워둔 다음에 써보실래요? 자, 오케이. 우선 어? 천둥 치더니 사라졌어! 안돼! 시간이 됐다! 4시에 사라지는구나! <laughs> 아, 이거 게임 시간으로 4시 되니까 사라지네. 아, 이러면 어쩔 수 없죠. 또 50분 기다려서 다시 나오면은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벤져 2대 쏴주세요! 닿나? 오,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오케이, 그만. 오케이, 그만. 이번에는 테러바이트 미사일 한번 쏴주세요. 저기 닿는지 한번 봅시다. 미사일이, 사거리가 살짝 안 닿아요. 좀 가까이 와보세요. 해변가 최대한 가까이 와보세요. 테러바이트 포탑 준비. 오, 닿나요?
오, 이건 닿는 건가? 잠깐만 옆으로 가서 좀 봐야겠다. 아, 이래도 안 닿네. 아, 자, 그러면은 이작본 어딨어? 이작본 포탑 거기서 쏴주세요. 닿는 건가? 아, 이것도 닿네. 테러바이트 미사일이 사거리가 안 돼가지고 이작본 포탑이랑 저 어벤져 포탑 저런 것들까지는 이게 사거리가 되는데, 아, 아쉽네요. 미사일은 다 안 되네. 야, 그러면은 어벤져랑 이작본까지 한번 일제 사격해보자. 어벤져 2대, 이작본 포탑 1대, 일제 사격 개시! <laughs> 야, 이런데도 격추가 전혀 안 돼. 야, 자, 이번에 좀 최대한 위로 가서 모델링을 좀 자세히 살펴봅시다. 아래쪽은 아까 충분히 봤으니까 위에로 해가지고 이거 락스타 편집기 들어가서 한번 모델링 자세히 쭉 당겨서 살펴봅시다. 자, 이게 지금 GTA 온라인에 출연하고 있는 UFO인데, 자, 이거를 지금 카메라 당겨서 쭉 보도록 합시다. 자, 보시면은 그냥 뭐 다른 문양 뭐 FIB라던가 그런 것처럼 다른 UFO 모델링처럼 그런 게 붙어있지도 않고 그냥 UFO가 떴네요. 자, 이 상태로 한번 재생을 좀 해봅시다. 사라지기 직전에 저기 갑자기 멈추네. 계속 돌다가 이때가 제가 헬기가 딱 멈춘 데거든요. 이때 갑자기 회전을 딱 멈추고 이렇게 사라집니다. 천둥 치면서. 자, 이렇게 오늘 GTA 온라인에 뜨는 UFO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자, 이게 계속 뜨는 게 아니라 이 할로윈 이벤트 기간 동안만 뜬다는 것 같으니까 지금 빨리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게 날짜마다 뜨는 위치가 달라진대요. 그래서 제가 알아낸 그 위치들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UFO가 뜨는 게 그냥 단순한 할로윈 이벤트인지 아니면 이게 과연 업데이트 떡밥인지 여러분의 생각으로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다들 안녕! 후!